애주가는 식생이 참
우와.
아유, 먹자.
예나 지금이나 제주 사람들은 오름에서 나는 갖가지 것들을 캐기 위해 웃도로를 찾습니다.
입으로 하나 꽉 찼어. 먹고 싶긴 먹고 싶었구나.
이것도 먹어.
나 먹어.
이건 한겨울에 핀
아니야, 나 이거 나 짜장 먹으려고 그래 한 건데 이거.
응?
엉겅퀴 꽃.
짜장 있잖아.
이걸 먹을 거겠구나.
아니야, 이거 같이 먹어.
뿌리에 약성이 있답니다.
제주도 사람들은 돈이 없어가지고 옛날에는 병원에를 못 갔거든요.
탕수육 맛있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구워가지고 그대로 물로 이렇게 드시고, 또
짜장면 좀.
안 맵죠?
갑자기 여자들 저기 하혈하면은 이것이
하나도 안 맵죠?
원래 아예 안 매운 거야?
생걸로 튀어가지고 그대로 물 내가지고 그대로 마시면 지혈이 되거든요.
맛있어, 우동. 그냥.
탕수육도 맛있네.
어릴 때부터 중산간 오름들을 다니며 약초를 캐왔다는 순정씨. 한라산은 겨울이어도 오르면 벌써 꽃피는 봄이 온 것만 같습니다. 최근에 사촌 오빠인 운국 씨까지 약초 캐는 재미에
맛있어.
먹을까?
푹 빠졌습니다.
봄, 여름 그때는 시장 안 가도 돼요.
면을
저기 <laughs> 산에 그 약초
야, 고기.
이 김치 가져가라 그랬더니
뜯어다가 그대로 나물 무쳐서
고기야.
시댁에서 두 통 가져왔다가 안 가져간대.
먹으니까.
어휴, 이 동백이 이렇게 일찍 피었나? 중산간에 이런 꽃이 다 피어. 아유,
약간 괜찮아.
맛있지?
맛있어?
네.
황칠 역시 중산간에서 자생하는 나무.
아, 이게 맛있다, 이게. 지금 튀겨도
이게 좀 이파리 가시네. 아, 이게 이런 건가요? 이거 그냥 지금 씹어도.
약이 별로 없을 때는요, 제주도에서 이거 약으로 많이 썼습니다.
네. 아, 어디 아픈데?
이거 나무
괜찮네. 맵던데.
어디 뼈 아프거나 뭐 하면은 이 피가 맑아지니까.
먹고 살기 빠듯했던 시절. 스스로 만들면 부서지기 일쑤였던 황칠나무는 버려지기도 했습니다.
어머니 맛 괜찮으시죠? 울면 괜찮으세요?
음.
효능을 아는 이들만 귀히
울면.
그런데 요즘엔 따로 재배가 될 정도입니다.
왜 울면이라고 그랬는지.
고기야.
이거 차로도 먹고
어우, 잘 먹네.
그냥 저 뭐냐 닭 같은 데 나가지고 끓여서 먹고. 아, 고기도 고기 싸먹는 거를?
입으로 하나 그냥 잔뜩.
탕수육 줬어.
쌈도 싸먹고요.
네. 아, 이거 귀한 거네요.
아,
제주에서 백숙은 닭 잡는 날이 따로 있을 만큼 귀한 음식이었습니다. 달걀이 살림이 천인 까닭이었는데요. 이 백숙에 황칠나무를 넣습니다.
와.
냄새, 이 간에서 냄새가, 잔 냄새가 없어지고, 예. 이것이 또 육질이 또 쫄깃쫄깃하고 자기, 예.
아,
그래가지고 쫀득쫀득하니 맛있습니다.
어.
냄새가 안 나서.
황칠나무가 우러나면 중산간에 청정한 한상이 차려지더군요.
이거 먹고 다 먹으면 알려줘. 이거 먹어.
맛있어?
작은 건 작은 거 먹고 큰 건 큰 거.
우러난 황칠
저거는 주인공을 안 줬어?
에?
잎으로는 새순 장아찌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젓갈. 먹지보다 먹을 게 없지?
오래 먹죠. 끓여 먹기도 예. 뻗은 거는 늦게 먹고 빨리 먹는 거는 이거 어린 걸로 먹고 예.
다른 거는 젓가락 먹기는 좀 애매해.
경험은 막
간장에 황칠나무 끓인 물까지 섞어서 양념장을 만드는데요. 오래 두고 먹으려면 재웠던 양념장을 다시 따라내 끓여서 부어줍니다. 상쾌한 향기가 입가에 감돌아 사철 내내 신선한 맛을 느낄 수 있지요.
잘 먹었습니다 해. 준영이? 잘 먹었습니다.
네.
지금 더 먹을 거예요?
더 먹을 거야?
나무 홀에 갔다가 하나 보이면은 예, 아무도 안 오고 이거 따다가 이제 이게 반찬이 되니까 예,
더 먹어. 좀 더 먹어 이제. 한 번 더 먹기. 딱 한 번 더.
어우, 매워.
가지고 이거를 장아찌도 담고 밥도 싸먹고 이렇게 먹거든요.
딱 한 번 더. 끝.
엄마, 숟가락이 어딨어?
응?
숟가락.
봄에 개성을
고기 서랍에. 가운데 서랍에.
첫 번째 서랍. 아, 두 번째 서랍.
가운데 서랍에.
느름이 전에 부칩니다.
잘 찾아봐.
나도 숟가락이야.
소리는 필요하니까 조금만 넣고 쪽파는 많이 넣고.
물 좀 먹어야지.
느름이 전은 차례상에 오르는 제주 전통 음식.
이거 더 갖다 줬어. 이거. 난 안 먹어. 다 배불러.
차례 음식을 드시러 온 조상님들이 남은 음식들을 도자기처럼 생긴 이 느름이전에 싸간다고 해서
붕어빵 하나 먹었지. 배고픈 김에 고구마 그냥 두 개 먹었지.
다 먹었지.
널찍하게
다 안 먹었지.
내가 자꾸 먹어 다 먹어.
예.
아니, 다 먹는 게 아니라 여기 똥구녕인데가 다 곰팡이 앉아서 잘라내고 먹었지.
음식으로는 매일 중산간에 사계절을 그대로 옮겨놓은 밥상이
그걸 알 수가 없어. 갖다만 놓으면 그래 먹질 않는 거야. 왜 이렇게 갖다만 놓고 먹질 않는지 몰라.
동네하고 가끔 다니고.
다니시면 어떠세요?
준영이 다 먹었어 벌써?
예, 산에 가면 맑은 공기 마시고
이게 덜어놓은 건데 이건 누가
아유,
머리도 맑아지고.
먹어?
먹어. 엄마 먹어.
안 먹어.
나도 뭐 아직 이 나이에 낚시도 다니고 산에도 다니고 막 정신이 없어.
배불러서 안 먹어. 근데 그릇을 다 바꿨네 색깔을. 하얀 거였는데.
그 집인지 이 집인지 어떻게 알아?
제주의 할머니들은 닭죽이 다 되면 우유를
전화만 시장에 거기지?
몰라?
큰 옆에 전 시장 안 됐던 데라 거기.
발라주고 따로 뼈를 모아
뭐야?
몰라 나는 어디
국수를 끓였다는데요.
그 집이지 이거.
이거요? 몰라 어딘지.
잘 우러났죠?
아, 아까 보니까 때도 그거 안 들어.
살코기 없이 뽀얗게 우려낸 뼈 국물로도 음식을 만들었는데요.
그 집이는 저기잖아. 북경반점 아니야? 시장인데 거기.
그 국물에 녹두와
북경반점.
여기 국은 뭐였던 것 같은데?
귀한 쌀을 한두 줌 섞어 죽을 끓였습니다.
아유 잡수고 또 누셨어?
이 쌀을 한 주먹 넣고 물을 많이 넣고
어, 무섭다.
소 되겠다, 소.
또 배추도
소 되겠어.
<laughs> 어?
곁에다가 넣고 막 부지러가지고 살살한 거 해가지고 이렇게 부지러가지고
소 되겠다고, 소.
음, 누구 아들이야?
넣으면은 되잖아요. 배부르게 온 식구가 다 먹을 수 있게.
성훈이 아들인 줄 알았지.
시키거나 말거나.
녹두 닭죽은 알뜰한
난 두루나서 한 잔 차에 갖다
졸려?
제주의 맛입니다.
두면서
어? 저기 졸려? 어, 자. 한숨 자.
척박한 돌땅은 누군가에겐 죽은 땅같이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토하기까지 먹어서.
하지만 중산간 사람들은 우뚜루 그 땅을 딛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아휴.
여기는 이제 위쪽 들녘이라는 뜻의 제주말로 우뚜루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근데 우뚜루, 그 깊은 사연을 알 게 없는 사람들에게는 그 수많은 제주도 사투리 중에 하나일지 모르겠습니다만, 하지만 우뚜루 사람들에겐 외롭고 또 고된 삶을 살아야 했던 아픈
뜯어야지, 뜯어야지. 한 번 더. 저기 뭐야, 아 휴가를 1월 1일 날 어디 가냐 니들?
1월 1일?
역사,
저희 집에서. 왜?
그들만의 힘으로 빚게 된 제주말.
엄마가 휴가니까 갈 데 없나 해서.
에휴, 신정 첫날 어딜 가?
오늘 여기 복장을 바꿔볼까요?
응?
우뚜루 세 글자에 담겼을 중산간 사람들의 복잡
신정 첫날 어딜 가?
엄마 그날 아니 휴가가 4일 있는데
바람이 심정을 조금은 이해할 수 있을
1월 1일 며칠? 무슨 요일인데?
아버지 모시고서
금요일인가?
네, 여러분도 제주에 오시거든요.
어디 갈 데 없나 하고 물어보는 거야.
바닷가만 가시지 말고 우뚜루에 한번
니들은 얼마나 쉬는지.
여행 가신다고?
가보소. 예.
4일 전에 우리 금토일 아니야, 금토일?
사투리가 잘안 되네요.
아니야. 월차가 4일
아, 제가 대단합니다. 또 이제는 저 산장이 보입니다.
겨울방학 때.
꼭대기.
왜?
12월 말이거든요?
어?
빨간 날이 3일인가 그러면?
응?
아, 신정 며칠 쉬는 거야?
아니 신정 쉬는 게 아니라 니들 그때 쉬냐고 물어보는 거야.
1월 1일은 빨간 날이야, 언니.
1월 1일?
응.
그날 하루 아니야? 그날 금요일
아, 1월 1일 며칠?
니들 쉬면 니들하고 같이 여행
아니에요?
아,
가자 소리야.
그러니까 금, 토, 일 3일 쉬는 거네?
금토일?
아,
그렇지, 금토일.
같이 여행 가자고 그러니까?
아니, 우리 엄마 아버지는 차가 없으니까 네 발로 걸어갈 수는 없고.
아니, 사위 있잖아.
사위가
막내 사위.
명예사위가 네 결혼한 지 얼마나 됐다고 끌고 다녀.
결혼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열심히 해야지.
<laughs>
출발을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우리 할 만큼 했는데. 아,
아, 졸려.
짬뽕은 좀 별로다.
아, 졸리다, 나.
먹고 자자. 자고 가자. 아유. 니 짬뽕 짬뽕 그러더니 짬뽕 먹지도 않고 짜장 먹지도 않고.
짜장?
그냥.
짜파게티 먹어. 이거 먹어. 뭐.
이거 우리는 와서 먹어보는 건데.
우동보다 우동이
자, 우리 동네 쇼핑 떠나볼까요? 달달빵집입니다. 사람 사는 정이 있습니다. 믿음이 있습니다.
아,
단골되는 품질이 있습니다. 동네에서 사면.
아이고. 얘 1,000원밖에 안 해. 몇 가지 몇 개, 둘, 넷, 여섯, 여덟.
좀 있니? 졸려, 얘.
3일 쉬는 거지.
아, 이걸 아름다운 가게 갔다 왔네. 아름다운 가게 사온 거네.
응?
아름다운 가게?
아름다운 가게 갔다 왔었나 봐, 예전에.
어.
거기서 사왔네.
거기서 다 산 거야, 저거. 장난감이다.
저것도 언제 갔다 온 거야?
어. 아, 지들끼리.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뉴스입니다.
안 된다, 저거.
어제 저녁 좌초됐던 우리 원양어선 선스타호가 18시간 만에 오늘 오전 무사히 구조됐습니다.
명예가 혼자 거기 가서 저기 누구야? 성환이
4년 전 남극해에서 러시아 어선을 조난한 적 있는 아라온호가 이번에도 구조 작업을 성공적으로 수행했습니다.
군대 나가기 전에 밥하기 사 먹이고 극장 구경하고.
김영인 기자입니다.
뭐냐,
뱃머리가 빙하에 얹혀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던 한국 원양어선 선스타호가 중심을 잡고 똑바로 섭니다.
네, 바로 섰어요. 나왔다.
한국 시간으로 어제 저녁 7시 반쯤 뉴질랜드 남동쪽 2,400km 해상에서 무빙지대를 통과하다 좌초한 지 18시간 만입니다. 승선원 39명은 모두 무사하며 선스타호는 현재 안전지대로 이동 중이라고 해양수산부는 밝혔습니다. 선스타호는 칠레에서 출항해 남극 어장으로 향하다 무빙지대에서 좌초됐습니다. 조난 신고를 접수한 해양수산부는 10시간 거리에서 항해 중이던 우리나라 쇄빙선 아라온호에 구조 요청을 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오늘 오전 10시쯤 현장에 도착한 아라온호는 2시간에 걸쳐 선스타호 주변 유빙을 제거했고 오늘 오후 1시쯤 선스타호를 탈출시켰습니다.
그래, 자. 잘 자.
4년 전에도 남극해에서 생사의 갈림길에 있던 러시아 선원과 어선을 구조한 바 있는 아라온호는 이번에도 좌초 선박을 위기에서 구해내는데 큰 몫을 담당했습니다.
여기 있어. 뽀로로도 있어. 다 있어, 다. 좋아?
KBS 뉴스 민영입니다.
아이, 끝까지 먹어야지.
나 졸려서 먹고 못 먹겠어.
국제신용평가기관인 무디스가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을 역대 최고 수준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아,
이로써 우리나라는 일본과 중국보다 더 높은 신용등급을 갖게 됐습니다. 보도에 최대수 기자입니다.
음. <clears throat>
무디스는 한국의 국가신용등급을 기존 AA3에서 AA2로 한 단계 높였다고
아,
다 주셨네, 아버지도 그래도.
밝혔습니다. AA2 등급은
아,
다 주셨어.
무디스의 21개 등급 가운데 세
음.
이게 나
번째로 높은 등급으로
국물,
짜장면, 짜장면 좀 만들죠.
우리나라가 받은 신용등급 가운데 역대 최고 수준입니다.
국물을 드셔, 국물을.
무디스는 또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으로 제시했습니다.
그냥,
무디스가 AA2 이상 등급을 부여한 국가는 주요 20개국 가운데 우리나라를 포함해 7개 국가입니다.
보통, 조정 갔다가 그냥 뭐, 조금만.
이번 무디스의 상향 조정으로 한 23개국 가운데 우리나라의 신용등급이 가장 높아지게 됐습니다. 무디스는 신용등급 상향 조정의 이유로 건전한 신용위험 지표와 정부의 제도적 역량 등을 제시했습니다. 기획재정부는 이번 신용등급 상승으로 우리 금융기관과 공기업의 해외 차입 비용이 감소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막 먹고 싶은데 큰일 아, 졸려서 못
아, 천천히 먹어.
기재부는
먹겠어. 잠이
또 천천히 먹어, 마셔, 그냥.
어려운 대외 여건 속에서도 역대 최고 신용등급을 받은 것은 우리 경제가 다른 국가와 확연히 차별된다는 점을 국제
아유, 잘 먹었다. 밥에 한숨 자자, 이제. 아,
다 좋네.
신용평가기관이 인정한 사례로 볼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네?
KBS 뉴스 최대수입니다.
밥에 한숨 자, 그냥.
다 못 먹으면 어떻게.
한중 자유무역협정 FTA가 한-베트남 FTA, 한-뉴질랜드 FTA와 함께 내일 발효됩니다.
아,
세 가지 FTA는 모두 연내 발효에 성공했기 때문에 내년 1월 1일에 추가로 관세가 인하되는 혜택도 누릴 수 있게 됐습니다. 특히 한중 FTA 발효로 제조업 분야에서 예상되는 1년차 수출 증가액은 13억 5천만 달러, 우리
아,
아니,
돈 1조 5천억 원에 이를 것으로 정부는 분석했습니다.
아,
전남 담양에서 사고 수습을 위해 멈춘 차량에 다른 차량들이 잇따라 부딪히면서 한 명이 숨지고 11명이 다쳤습니다.
아,
이 밖에 사건 사고 소식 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아, 뭐야?
비밀인가 보다.
심하게 부서진 차량들이 도로에 멈춰서 있습니다. 오늘 오전 8시 반쯤 전남 담양군 고서면 한 도로에서 47살 권모 씨가 몰던 승용차 등 차량 5대가 잇따라 부딪혀 1명이 숨지고 11명이 다쳤습니다.
아휴,
경찰은 권 씨의 승용차가 중앙분리대를 들이받고 멈추자 사고 수습을 도우려 정차한 1톤 화물 차량을 뒤따르던 승용차가 추돌하면서 연쇄 충돌이 일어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원래 화물차는 멈추면 안 되지. 안 보이거든, 앞에 사람이.
오늘 오전 8시쯤 서울 서초구 양재대로에서는 승용차와 시내버스 등 차량 4대가 잇따라 부딪히는 추돌 사고로 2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신호에 붙였네. 아휴, 무서워.
경찰은 승용차가 시내버스를 추돌한 뒤 밀린 버스가 옆에 있던
어?
비 와서 미끄러져서
차량과 부딪힌 것으로 보고 정확한 사고
뭐야?
아저 차다 말이야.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2시 20분쯤 제주시 차귀도 북서쪽 59km 해상에서 항해 중이던 부산 선적 1600톤급 유조선에서 불이 났습니다.
비 와서 미끄러져서 사고 났구나.
이 불로 선원 67살 권모 씨가 2도 화상을 입어 해경 헬기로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그냥이야, 그게 가만히 있어.
출동 당시 제주신화가 거슬리자 큰 불로
배불러서.
배불러서 그러나?
번지지 않았으며 유조선은
뭐야?
그거 졸려?
제주도 화순항에 도착했습니다.
뭐야 그거?
깔고 먹는 건 되겠다.
깔고 먹는
오늘 새벽 9시 경기도 양평군 남해면
깔고 여기다가 싸내는 건가 보다.
아니야.
주택에서 화재가
깔고 먹는 거야, 깔고 먹는 거.
깔고 먹는 거야.
깔고 이렇게 싸서 내놓으라는 건가 봐.
불이 나 1시간여 만에 꺼졌습니다.
아니야, 내놓는 건 여기 봉지에다 내놓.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주택 일부와 가재도구 등이 타 소방서 추산
그냥 알아서 하셔. <laughs> 어, 배불러.
남은 걸 다 어떻게 해?
1,400만 원의 피해가 났습니다.
아니 다 먹었어요.
버려야지, 뭐.
이거만 남았.
KBS 뉴스.
이거도 누나 거
잔다.
아니, 싸야지.
먹었는데.
애기 잔다.
여야 지도부가 내일 쟁점 법안과
아?
거기다 뿌려서 다
어.
선거구 획정 문제를 다시 논의합니다.
싸놔.
아유.
새누리당 김무성, 새정치연합 문재인 대표와 양당 원내대표는 내일 오후 3시 국회에서 회동을 열어 여야의 이견으로 처리가 미뤄지고 있는 서비스 산업발전법, 테러 방지법 등 쟁점 법안과 총선 선거구 획정 문제 등과 관련해 협상을 이어갑니다.
그거 방 가져가서 애기 쪄줘.
여야 지도부는 앞서 지난 17일 밤 국회의장 공관에서 열린 회동에서 일부 쟁점 법안과 관련해 의견 접근을 미룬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아저씨가 10,000원어치인데 대박에다 안 팔고 빨간 바구니 요만한 거 있잖아.
케이블 화재로 통제됐던 서해대교의 통행이 오늘 재개된 가운데 화재
그걸로 포스 팔아도 많이 주라. 그 사람
많이,
원인에 대한 정밀
껴오는 거야, 그 사람.
많이 줬다고?
이게 10,000원이에요?
말 줘.
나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박아.
그럼 우리나라 게 아니야.
경찰서는 세 차례 현장 완수를 벌인 결과 끊어진 케이블에서 아크선이라 불리는 전기 화재 특유의
아니야. 저 아랫역에서 사. 우리나라는 그거 아니겠니?
진짜 크다.
이거 안 주지.
독성과 미세한 무리가 나타났다며 낙뢰설의 무게를 두고
그렇죠? 장사하면
아우, 잘 먹었다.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계속 했는데,
아,
구조 등의 문제가 드러날 경우 도로공사와 케이블 시공업체 관계자 등을
밤이 우리나라 건너오려면 썩지.
너 5개, 5장 먹으면 3,000원 할인해.
불러
여기 중국집.
민중총궐기 투쟁본부가 오늘 오후 3시부터 서울 광화문 광장 외 전국 13곳에서
그걸 누가 그걸 일일이 시켜 먹냐?
아유.
정부의 노동일법 통과와 5.14 민중총궐기 기사단이 주장한 100만 집회 투쟁을 지원하는 3차 민중총궐기 문화제를 열고 있습니다.
매일 시켜 먹어야 하거든. 준영이 갔다가 이거 밤 쪄서 자. 애기 잔다.
아.
서울 광화문 광장의 문화제는 주최 측 추산 5천여 명,
이거 아니, 음식 그냥 버려, 다 이거 다?
뭐 버리지?
경찰 추산 2천여 명이 모인 것으로
버리지 왜?
국물은 좀 저기.
전해졌습니다.
아니야, 이건 아니야.
경찰은
어?
뭔 국물이야 그게?
문화제 형식의 최대한 집회.
국물은 저기 좀.